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사 이2 3입니다 오늘은 올류 소렌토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올류 소렌토 프레스티지 장점은요, 어, 연비와 힘의 균형에 있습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의 편의상, 그 다음에 정성과 승차감에 있어서 서스펜션이 부드러워서 장거리 운행에 운전자 피로감이 덜합니다. 중고차 시장이 여전히 인기가 많습니다. 2017년시 2017년 2월 경유 오토 검정에 8 5 0 0 0 k m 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전동시트, 뒷좌석시트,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차 키로수 8 5 0 0 0 k m 입니다전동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전용지, 내비 스타트 버튼, 핸들 열쇠, 운전소 좋으세 열쇠 통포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루미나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원, 후방카메라, 트렁크 방향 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엔진로 휠과 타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 기아 올류소렌토 프레시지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입차 싸게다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시면판매와성질롭고보조공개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아래 w w w c a 차싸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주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권선로398-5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올리 소렌토 디제, 프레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85,895kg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올루소렌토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 싸게 사기 o m 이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기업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루소렌토 1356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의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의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올류 소렌터 프레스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